히한이의 언제나 여름방학.
오늘은 저만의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까 합니다. 자, 주목하세요. 지도 누르고 사금광산 누르면 이동! 잘 따라오고 있죠? Follow follow me! 자, 드디어 사금광산에 도착했어요. 자, 이제 오른쪽 사금광산을 한번 가볼까요? 오른쪽 광산으로 들어갑니다. 쭉 올라가다 보면 큐브가 나와요. 큐브로 갑시다. Go go go! 큐브 큐브 큐브. 큐브 미로를 나가지 않아도 돼요. 전 큐브 감옥으로 갈 거니까. 감옥에 도착했어요. 이제 박스를 먹어볼까요? 폐지. 이런 식으로 폐지와 빈병을 많이 많이 모을 수 있어요. 폐지는 퀘스트에도 쓰이지만 마크 작업에도 유용하답니다. 엄청. 만약 박스에서 탈출 도구가 나오지 않는다면 구매하면 돼요. 자, 이제 나가볼까요? 아이고, 잘못 들었네. 아이고, 나 나가야 되는데. 박스 먹고. <laughs> 나 나가야 되는데. 어? <laughs> 아닌데 여기? 다시 나가볼까요? 아, 오른쪽 광산으로 나가면 됩니다. 여기까지 소소한 꿀팁. 바이! 구독과 좋아요 고!